금메달 진수인, 하남시, 기록 이십육 초 이이. 이상은 여자 고등부 이 부 이백 미터 결승 경기에 대한 시상이었습니다. 시상에는 하남시 체육회 최진용 회장님께서 해주셨습니다.
네, 이어서 트랙에서 진행될 경기는 여자 일반부 일 부 이백 미터 결승 경기를 진행하겠습니다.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. 이 레인 김도예, 광주시, 삼 레인 황윤경, 시흥시, 사 레인 문시연, 김포시, 오 레인 김진영, 고양시, 육 레인 조은주, 용인시, 칠 레인 김지혜, 남양주시, 팔 레인 김민지, 화성시.